안녕하세요. 코인 알려주는 남자입니다. 밤사이 비트코인과 코인 시장의 가격 변동성이 크게 발생을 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은 45K에서 40K 초반까지 빠졌다가 현재는 일부 회복을 해서 42K 중후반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격 변동성이 왜 일어났고 9천억 원 정도가 시장에서 터졌는데 이걸 의도한 세력이 가지고 있는 진짜 의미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의 하락을 유발시킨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우지한이 이끌고 있는 매트릭스포트라는 곳에서 리포트가 발간이 됐습니다. 내용은 SEC가 1월 달에 비트코인 현물 ETF를 모두 거절할 것이다. 그러면서 여러 가지 이유를 댔는데 그 보고서가 발간이 되고 나오면서 사람들한테 전달이 되고 그러면서 그걸 이용해서 하락을 유발시키는 세력들과 실제로 뉴스가 좋지 않기 때문에 던지는 사람들 이런 것들이 어울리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45K에서 40K까지 급락을 했습니다. 사실 이 과정에서 비트코인 가격은 10% 정도 빠졌는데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sell the news가 나왔을 때 비트코인보다도 더 위험한 건 알트코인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고 실제로 알트코인들이 이 영향을 받아서 너무나 큰 폭의 가격 하락을 유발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그 과정에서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모두 한 9천억 원 정도가 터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Liquidation heatmap을 통해서 얼마나 큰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게 되면은 45K 초반대에 위치하고 있던 비트코인 가격이 보고서가 나오면서 그대로 현물이 던져지면서 그게 가격 하락을 유발하고 가격 하락을 유발하면서 선물 시장에 계속 포지션이 청산이 되면서 하락을 지속적으로 끌고 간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한 방에 거의 40K까지 내려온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 이 과정에서 포지션들이 대부분 다 정리가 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규모가 역대급이기 때문에 보시게 되면 이 롱 포지션의 펀딩 레이트 이 부분을 봤을 때 이렇게 완전히 그러니까 사람들이 선물이 다 청산이 돼가지고 거의 선물을 하지 않는 정도거든요. 이 정도가 언제냐면 37K 근처에 있을 때 비트코인 가격이 37K 근처에 있을 때 이 펀딩 레이트로 급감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많은 사람들의 롱 포지션이 청산이 됐다라는 거를 지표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런 소식을 전달하면서 기분이 막 썩 좋진 않은 이유는 지난 영상에서도 조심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드렸던 게 비트코인보다도 알트코인 시장이 너무 과열이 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sell the news에서 뭐 비트코인이 빠지지 않더라도 알트코인은 반드시 정리하고 갈 거다라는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고, 그러니까 그게 이제 불과 하루 만에 일어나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과정들은 하루 만에 일어났을 때 어떤 거냐면 준비를 잘 못해요, 대부분. 그러니까 거의 9천억 원 정도가 청산이 됐는데 이 9천억 원 정도가 청산이 됐다는 건 시장에서 이게 나간 게 아니라 누군가는 이만큼의 돈을 번 거고요. 누군가는 이만큼의 돈을 뺏긴 거와 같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9천억 원, 그러니까 개인들, 리테일들이 얼마나 많이 알트코인 시장에서 달려들었는지를 저희가 보고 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정리가 돼야 된다. 이게 너무 과열이 되어 있다라 말씀을 드렸고 불과 하루 만에 정말 깨끗하게 정리가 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부가 개인들한테서 세력들한테로 넘어갔다는 말과 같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조금 그러니까 마음이 전달하면서도 그러니까 썩 좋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 세력들의 의도는 명확합니다. 개인들의 돈을 뺏어가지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9천억 원들의 돈이 이동을 한 거거든요. 누군가한테, 다른 사람들한테 이동을 한 거, 누군 번 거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돈을 또 시딩 잡아가지고, 그러니까 이걸 바탕으로 해가지고 비트코인 불장에 연료로 사용하려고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불장 초입 그리고 불장 안에서는 이런 변동성이 자주 발생을 하는 건데 좋진 않죠. 개인들이 세력들한테 돈을 뺏긴 거기 때문에 좀 더 이런 부분들을 구체적으로 어떤 주체들이 이 복잡계 투자 세상에서 어떤 욕망들이 모여가지고 이런 현상을 만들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매트릭스포트가 가장 대표적으로 이 부분을 유발을 했기 때문에 지켜봐야 되는데, 이 매트릭스포트 같은 경우는 계속 비트코인을 앞으로 1월 달에 5만 불까지 갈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긍정적인 흐름을 이야기를 하는 그런 업체거든요. 저도 인용을 했었고, 근데 우지한이 만든 거예요. 우지한이 누구냐면 비트코인을 쪼개가지고 비트코인 캐시를 만든, 그러니까 원래 채굴업자인데 그 사람인데 지난번 불장 때는 굉장히 잠잠했습니다. 근데 그러다가 자기의 영향력을 행사하기 위함도 있고 또 숏으로 돈을 벌어서 비트코인을 많이 로스가 났었는데 그런 부분들을 가져가려고 하는 걸 수도 있고, 자기가 그런 이야기를 해요. 이 보고서를 낸 사람과 자기는 그러니까 같은 회사에 있지만 자기 대표지만 이 보고서를 낼 때는 독립성을 많이 준다. 자기도 이 sell the news, 이 하락이 자기들의 보고서를 통해서 나왔다라는 거를 이 뉴스를 보고 알았다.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약간 자기는 손을 떼고 있는데 좋지 않은 모습이죠. 그러면서도 비트코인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42K를 지키는지 보자. 그러면서 이게 얘네들이 보고서 낸 게 1분기에 SEC에서 승인을 안 하고 2분기에 승인할 가능성이 있다, 이런 보고서거든요. 그러면서 기간을 이렇게 하면서 뭐 사실 의도가 뭐가 있겠어요. 자기들이 비트코인 더 싸게 매집을 할 수 있는 그 기회, 그러면서도 비트코인을 싸게 매집하는 것보다도 하락을 했을 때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는 기회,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자기들이 돈을 벌려고 한 거겠죠. 근데 그렇게 크게 시장이 잠깐만 건드려도 와르르 무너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무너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하락의 유발에 대한 시도는 사실 데이터를 봤을 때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44K 근처에 있었을 때도 비트코인 가격이 42K까지 한번 빠졌었잖아요. 그게 최근인데 이게 12월 말에 이런 시도가 한번 있었거든요. 그러면서 42K까지 빠지고 그랬는데 그때 어떤 말씀을 드렸냐면은 이게 가격이 41K, 40K까지 빠졌어야 되는데 시장에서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이 될 거다라는 기대감이 너무 커지면서 가격의 unbalancing이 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그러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다시 상승을 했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사람들, 시장에 있는 참여자들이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될 거라는 기대감 때문에 가격의 unbalancing이 발생을 하고 그러면서 가격이 상승을 했으니까 이번에 시도할 때는 어떤 시도를 했냐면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이 거절이 될 거라는 뉴스를 세상에 퍼뜨리고 그리고 나서 하락을 유발을 했다. 그 시도가 또 한 번 이번에는 먹혔죠. 그러면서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이 9천억 원이 터졌다. 이 시도를 통해서 누군가는 두 번의 시도였는데 한 번은 정말 성공을 해서 큰 돈을 벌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또 비트코인 채굴업자들 같은 경우는 현재 수익이 너무나 좋다, 채산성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꾸준히 팔고 있어요. 2023년도 12월부터 2024년도 1월까지 비트코인을 한 4,000개 정도 팔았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물량을 시장에 던지고 있고요. 이런 과정들이 채산성이 좋아지고 있는 상황, 이런 것들을 이용하면서 건들면 사람들이 아, 와르르 무너질 수 있구나, 이런 상황들을 활용을 한 거고, 또 보시면 정말 자주 말씀을 드렸어요. 사람들의 광기, 과열이 지나치게 과열이 되고 있다라는 거를 지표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 있었고, 그런 부분들이 특히 비트코인보다도 알트코인에 더 많이 몰리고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고요. 결정적으로 이런 게 하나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거래소에 많이 없어요. 이 말은 뭐냐면 오더 북을 아무리 보더라도 과거와 다르게 오더 북이 두껍지 않다. 비트코인을 변동성을 유발하기에 너무 좋은 환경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두껍지 않기 때문에 조금만 던져도 이 비트코인의 하락을 유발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 이런 부분들은 반대로 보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뭐냐? 비트코인이 이 변동성 커질 수 있는 거는 거래소에 비트코인이 많이 없음이기 때문에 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거는 반대로 비트코인에 돈이 들어왔을 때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을 유발시키는, 상승 위로 올릴 때 파바박 올릴 수 있는 가능성도 커지는 그런 상태라는 거예요. 그만큼 변동성이 확대가 될 수 있는 그런 지점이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일단 기본적으로 하락을 유발시켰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하락의 유발이 봤을 때는 단기적으로 봤을 때 코인베이스에서 프리미엄이 마이너스로 굉장히 크게 발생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이 유발, 뭐 우지한이 매트릭스포트 이용해서 중국 세력들도 이용해서 먹었고, 네, 미국 세력들도 그걸 보면서 같이 먹었다. 그러면서 다시 반등도 일으켰잖아요. 이렇게 반등을 팍 일으키면서 가격을 다시 올리고, 이런 것들이 중국과 미국에서 같이 일어나고 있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개인의 돈이 이제 뭔가 기관과 이런 것들을 움직이고 있는 고래들, 세력들한테 이관이 되어 갔다 라는 걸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웃긴 게 있어요. 사실 1월 초부터 제가 회사에 있는 분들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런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어떤 거냐면 이거는 그냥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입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가 되면은 시딩이라 그래서 비트코인을 미리 가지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피델리티나 블랙록 여기에 들어오는 운용사들이 비트코인을 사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 시기가 1월 초예요. 블랙록도 1월 3일부터 시딩 자금을 통해서 비트코인을 매수한다고 하는데, 제가 그냥 비트코인 싸게 살 수 있지 않겠냐, 뭐 뉴스 같은 거 퍼뜨려가지고 그러면은 싸게 사면 좋은 거니까 그런 일이 일어날 수도 있다라고 했는데, 그냥 정말 우스갯소리로 한 거고 실제로 그런 일들이 일어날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실제로 이런 비트코인을 살 때 가격이 하락하는 일이 발생을 했습니다. 하락을 유발시키면서 돈을 또 벌었고, 또 돈을 통해서 비트코인을 살 수 있는 기회가 생겼죠. 그러면서 하락이, 그러면서도 중요한 거, 우지한이 왜 42K를 유지하는지를 보자 라는 이야기를 했는지 저는 여기서 힌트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 밑으로 빠지면은 뭔가 상품성이 떨어지잖아요. 비트코인이나 이런 것들이 변동성이 너무 아래로 내려가니까. 그러면 현물 ETF가 승인이 됐을 때 비트코인이 매력적인 자산이보다는 위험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들어올 때 머뭇댈 수 있습니다. 하지만 42K, 최소 40K 라인을 지킨다고 하면은 비트코인은 그래도 매력적인 자산이고 일정 정도 가격대를 유지하는 상품성 좋은 ETF 상품이구나라는 걸 사람들한테 알릴 수 있기 때문에 우지한도 그렇고 사람들도 그렇고 상품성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자기들이 돈을 벌고 더 싸게 살 수 있는 그 레인지에서 변동성을 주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것들을 보면서 유추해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께 계속 말씀을 드렸던, 이 하락을 유발시켰던 거는 매트릭스포트에 그러니까 SEC가 승인을 연기시킬 거다, 안 될 거다 그 이야기가 나와서인데, 사실 피델리티나 다른 그러니까 실제로 비트코인 현물 ETF를 운용하려고 하는 업체들을 보면은 이게 뭐냐면 저도 정확하게 모릅니다. 이 해석해 주신 분의 거를 제가 가지고 왔는데, 비트코인 현물 ETF가 실제로 등록이 돼서 거래가 되기 직전까지 이 피델리티는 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제 8A라는 문서 자체가 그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비트코인 현물 ETF 관련돼서 SEC와 운용사들은 더 앞으로 전진을 해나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그러니까 매트릭스포트의 이 보고서가 문제다, 잘못 분석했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는 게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는 정말 근처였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에릭 발추나스나 다른 사람들을 봤을 때 SEC가 보세요. 나스닥과 CBOE, 그 다음에 뉴욕 거래소 이 사람들을 모았다고 합니다. 왜 모았냐? 이게 실제로 비트코인 현물 ETF가 거래가 되려면 이 거래소에서 이 거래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SEC는 거래 주체 이런 곳들과 이 비트코인 현물 ETF를 거래시키는 주체들과 만나가지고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논의를 하고 있다고 해요. 근데 이런 것들을 보면은 에릭 발추나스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행동을 하고 있는데 연기할 거면은 이런 걸 바로 하냐. 그렇기 때문에 19B-4를 완성하기 위해서 발행사와 오프라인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임박할 수 있다, 임박했다라는 이유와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비트코인 현물 ETF가 1월달 안에 승인될 가능성에 대해서 베팅하는 사람들이 아, 그냥 정상적으로 잘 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이고요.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공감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 현물 ETF가 아직까지 1월 달에 승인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사이에 수많은 FUD들, 이야기들 그러면서 변동성을 유발시키겠죠. 한번 유발시켰는데 두 번은 못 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조심해야 되지만 현물 ETF 관련되어 있는 소식들은 아직 살아있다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비트코인의 아래 꼬리를 달고 올라왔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보통 아래 꼬리를 한번 이렇게 찍고 올라왔던 경우는 큰 폭의 변동성이 생기면서 그러니까 던졌을 때는 이 지점을 다시 한번 retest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게 찍고 다시 내려가더라도 아, 이게 그냥 기술적으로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구나라는 걸 인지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이 비트코인이 첫 번째 genesis block이 탄생한 비트코인 생일이에요. 15번째 생일인 날입니다. 첫 번째 genesis block TGE라고 부르거든요. Token Generation Event라고 하면서 이 블록이 담기는 첫 genesis block이라고 하는데 genesis block이 나온 날입니다. 비트코인이 세상에 나온 날이고, 아이러니하게 genesis block에는 이런 게 있어요. 은행들의 두 번째 구제 금융을 발표한 UK 재무장관이라고 뉴스기사 헤드라인이 genesis block에 담겨 있고, 사토시 나카모토 같은 경우는 전통 금융권에 이런 행동들을 반한다라고 하는데, 이 시기에 비트코인 현물 ETF, 전통 금융권의 돈이죠. 그러니까 돈이 들어오는 거에 대해서 초미의 관심사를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 생태계라는 게 아이러니하면서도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큰 발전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생일이라는 거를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또 보면 비트코인이나 코인 시장이 절대로 무시할 수 없고 전통 금융권이 군침을 도는 시장이라는 거는 한 달 거래 볼륨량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거의 이 볼륨량이 사상 최고가를 계속해서 경신해 나가고 있고요. 그만큼 돈이 되는 시장이다라는 걸 우리는 이 자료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가 1월 달에 승인이 되나 3월 달에 승인이 되나 이런 걸 아랑곳하지 않고 가장 밀접한 관련이 있는 비트코인 채굴업체 같은 경우는 더 채굴 잘하고 싶어가지고 채굴기를 16,700대 구매 계약을 했다고 합니다. 이거는 비트코인 현물 ETF가 어찌됐든 간에 나는 내 갈 길을 갈 거다. 이런 인프라 회사들이 자기 갈 길을 가고 있다라는 거를 뉴스 기사를 통해서 알게 되는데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이 말은 뭐냐? 우리도 그러니까 단기적인 흐름이 어떻던 간에 우리의 길을 가면 된다. 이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가지고 그러니까 다 자기 일 잘하고 있다라는 거를 확인을 하면서 그러니까 우리도 우리의 길을 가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